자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침이 꿀깍꿀깍 넘어가는 표고버섯입니다. 표고버섯. 여러분들 그렇죠? 생버섯이 생. 그리고 요 기름장. 자, 기름장 있습니다. 쌈장. 이거 먹는데 왜 쌈장이 필요하냐고요? 자, 여기 보면은 붉은 갓, 이게 그 금방까지 이름 잊어먹은 방풍, 방풍. 네, 그리고 여러분들 하늘로 올라가는 고추. 이건 집에 베란다에서 기른 겁니다. 이건 또 약간 큰 거죠. 예. 이거 엄청나게 맵습니다. 자, 그래서 한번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 이건 저 일단 기름장은, 응? 이거 소금이 안 들어갔나? 소금 들어갔는데 기름이 약간 많네요. 자, 이거 먹을 때는 그냥 먹어도 되지만 한번 제 생각대로 제 마음대로 한번 싸 먹어 보겠습니다. 이거 방풍도 넣고요. 붉은 갓에다가 자, 이 고추. 자, 이왕이면 더 매운 걸로. 이거 진짜 엄청나게 맵습니다. 예. 이건 더운지 막 하와이 쪽에서 이런 게 나온다 하더군요. 이건 저 뭐야 그 얼랑고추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따고 해서 여기 그 있죠? 이걸 반 잘랐어야 돼. 그냥 하나로 저기 보죠. 엄청나게 큽니다. 예. 찍어서 자, 매워. 맥주 하나만 주세요. 맥주. 이거 반 잘라서 먹어야 할 것 같아요. 너무 커. 근데 고추가 엄청나게 매워요, 이거 고추. 그런데 이 청양고추보다는 한 2배 정도는 더 매운 것 같아요. 응? 청양고추를 먹으면 애린 것도 있고 나중에 그런 거 있는데 이건 딱 먹고 나면 딱 맵다. 그리고 금방 사라집니다. 이거 전화가 와가지고. 자, 이건 지금 약간 이 맛이 들어갈 것 같아, 술이. 어우, 좋다. 좋아, 좋아. 자, 이것은 원래 생으로 이렇게 먹는 거죠. 싸서 먹는 것보다도. 응? 한번 먹어보자. 어우, 매워. 근데 매운데 진짜 맛있네. 진짜 맛있어요. 응? 내년에도 또 이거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우, 매워. 하나만 더 먹어보고. 넣어서. 이 방풍은 진짜 향이 진짜 좋습니다. 쫙 빠져가네요. 따라 먹는 것보다 직접 먹는 게 맛이죠.
이 술이 맥주가 아니고 탄산 레몬 맛이네. 생레몬 맛. 아우, 매워. 자, 기름장에다 찍어서 맵지만 진짜 매워요, 이거. 화끈화끈합니다. 하나 더. 아. 아, 진짜 맛있네. 맛있어요. 네. 이렇게 뭐 맛나게 먹어봤는데요. 네. 또 다음에 더 매운 걸로 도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